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전하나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키키 월드, 네, 기획전으로 함께 찾아뵐 거고요.
월드.
VCR 보시고 난 후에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네.
이거 떨어뜨려서 당황했어, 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단정하세요.
아, 그쵸.
<laughs> 네.
이렇게 깔끔한 걸 추구하게 되더라고요, 요즘에.
아, 너무 예쁘세요. 아니, 되게 영해 보여요.
<laughs> 그쵸. 이게 역시 이게 사람이 머리가 <laughs> 풍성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우, 제가 더 어렸을 때 머리 되게 많았었거든요, 숱?
아, 부럽네요.
되게 많고 지금도 많긴 많은데, 그냥 머리숱이 많은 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쵸?
아, 요즘 세상에 사실 숱은 치면 되지만 없으면 뭐 쓰거나 <laughs> 갖다 심어야 되니까.
돈 들어가는 일이니까.
아, 그럼요. 그 덥고 더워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저희 오늘 키키월드 캐릭터로 욕실 기획전을 한번 펼쳐봤습니다.
<laughs> 네.
오늘 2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고요. 지금 너무나 많은 구성품으로 이렇게 앞에 딱 채워놓으니까 풍성하고 기분 좋고 영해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아, 푸짐합니다. 네.
네.
좋아요.
<laughs> 오늘 헬로키티와 또 겨울왕국 그리고 라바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하나하나 조금 가격과 너무 많아서요.
<laughs> 그리고 라바.
저희가 오늘 가격하고요. 종류 딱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그냥 얘기를 해보면서 상품을 좀 말씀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네, 구야드님 안녕하세요.
아, 구야드님, 라바, 라바.
라바 입에서 토하는 거다!
아, 맞아요.
이런데 맞아요. <laughs>
그리고 어쩜 오늘 키키월드 구성을 이렇게 했는지 정말 아이들한테도 핫하지만 어른들한테도 핫한 캐릭터들만 캐릭터 삼총사 모였습니다, 오늘.
네. 맞아요. 저 라바 진짜 좋아하거든요.
전 겨울왕국.
아, 이게 남성분들이랑 여성분들 겨울왕국 되게 좋아하시고 저는 라바 맥주 먹을 때 집에서 혼자 가끔씩 <laughs> 시리즈 틀어놓고 보거든요.
네.
이게 말을 안 하는데 그 표정이 진짜 굉장히 좀 애들이 다양하거든요.
와. 우울하다가도, 네, 우울하다가도 한번 웃게 돼.
그쵸? 혓바닥 이렇게 하고 막 콧구멍 되게 커지고 막 이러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되게 귀엽거든요.
네. 우리 그럼 조금 이따가 라바 흉내내는 거 한번 중간에 가도 좋겠어요.
네.
나이스.
언니, 그냥 우리 이미지 포기하고 해요.
<laughs> 네. 아유, 가요, 오늘.
뭐 미정 쇼스트 함께 하는데 뭔데 못하겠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 하나 하죠. 아, 오늘 발발치아님 오셨죠?
채아님 다시 오셨네요.
기다렸어요. 기다렸고, 기다리셔야 되는 이유가 전하나 쇼호스트가 방금 얘기해 주셨어요.
기다렸습니다. 네.
오늘 라바의 표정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요. 우리 정말 무궁화 터질 때마다 한 번씩 보여드리죠, 뭐.
아!
네, 나이스.
뭐 키티를 보여주던 얘네 엘사와 뭐 이 아이를 보여주던, 네, 오늘 안나 보여주던 우리 한번 오늘 라바 표정 한번 해보기로 하죠.
네. 아, 지금 발바리 치와님 정말 정말 up되셨어요.
네. 네.
네.
<laughs> 네.
구야드님, 라바 입에서 토하는 거다. 키티도 토하는 거다. 와, 이분 최소 아시는 분이네요. 근데 하나는 50점이에요.
그러니까요.
하나는 맞췄고 하나는 땡입니다. 라바는 토하지만요.
네.
키티는
에.
<laughs> 요겁니다.
<laughs> 정말 여성스럽고 여성여성하면서 귀염귀염한 게 바로 또 헬로키티인데, 우선은 헬로키티 세면 보조기 먼저 좀 체험으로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네. 네, 여기.
아, 여기 있네.
네. 아, 저는 요 제품.
아까 계속 지금 너무 예쁘다고 사고 싶다고 계속 말씀하셨거든요.
네. 아, 사야 되는데, 요거 정말.
귀여워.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요. 안나야.
<laughs> 안나가 그렇게 집을 나가요, 아까부터.
일로 안 되겠다.
질풍노도의 시기야, 우리 안나 요즘에. <laughs>
가만히 있어라.
자, 제가 오늘 정말 아까 쿠인베베도 그렇고요.
네. 네.
요거 키키월드 있다 그래서 짙은색 옷을 입고 왔어요.
네네.
잘 보이라고.
아, 일부러 그렇게 난 굉장히 센스 없게 밝은 색깔.
네, 잘 보이라고. 아, 제가 키키월드 첫 방송에 흰색 옷 입고 왔는데